할렐루야. 십이월 십사일 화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주신 작은 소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소원을 붙잡고 기뻐할 수 있고 또 노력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예수 믿고 하나된 성도들이 복음에 합당한 삶, 서로 나누고 섬기며 일치된 삶을 사는데 가장 본이 되는 것은 우리 주님의 겸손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바울은 이 빌립보 교인들을 향하여 염려와 그리고 간절한 그 마음, 이제 오늘 본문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라고 오늘 십이 절에서 먼저 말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자기를 비우시고 낮아지시고 높아지신 것처럼 너희도 자기를 비워라. 너희들이 로마의 시민권도 있고 세상의 것들로 비롯된 그런 자기의 자아가 있지만 그 자신의 자아를 부인하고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행하면 궁극적인 영광에 이를 것이다. 바로 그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바울에게 이 빌립보 교인들은 기쁨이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신들은 이처럼 내게 소중한 사람들이다. 나의 사랑하는 당신들, 나는 지금 간절히 원하고 있다는 것을, 당신들이 나의 권면처럼 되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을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라는 말로써 바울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당신들과는 떨어져 있지만 과거에 내가 당신들 곁에 있을 때에 복종하였던 것처럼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 앞에 복종하고 경외하고 의지하며 구원을 이루라고 바울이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이 말하는 바는요, 인간의 노력과 의지로 구원받아 천국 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칭의 받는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화적인 차원에서 구원받은 성도들, 예수를 믿고 영접한 자들이 성화적인 차원에서 영적인 성숙을 이루어갈 것을 개인과 교회 속에서 그렇게 만들어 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칭의 받았으니까 그냥 손 놓고 있어도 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다. 이것이 아니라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구원받았을 때에 예수님께서 보내신 그 성령께서 성도들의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길을 열어주신다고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참, 어, 마음에 감동이 되는 말씀이기도 한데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서 행하고자 하는 소원을 우리들의 마음에 심어주시고 하나님께서 행하게 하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 기쁘신 뜻을 위하여서 그 선하신 목적에 따라 성도들을 오늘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먼저는 구원과 직접 관계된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또 더 나아가서 우리들의 마음속에 믿음으로 하나님 뜻을 구하고 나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속에 심어주시는 그 작은 소원들을 우리가 또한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기뻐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고 또 소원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을 때에 우리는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용기 있게 달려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길이 이처럼 기쁨과 믿음과 그 소원의 행함이 되는 아름다운 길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안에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고 하였습니다. 먼저는 영적인 성숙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보며 기뻐하며 그 길을 나아가기 원하고 또 우리들의 삶에 우리들의 마음속에 주신 그 작은 소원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우리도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 복된 날, 또, 어, 건강하고 하나님 안에서 감사하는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